그 다음에 자, 일단은 극한 구해볼게요. 2로 갈 때 0인데 얘는 2로 갈 때 2잖아요. 그러니까 2에서도 0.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로 갈 때 얘 0이고 얘는 이제 뭐 마이너스 2겠죠. 그러면 두 개 곱하면 0이죠. 상수끼리 곱하면 상수값이 나와야죠. 0인데 얘도 0이니까 이제부터 부호를 보니까 얘 0보다 작을 때 음수죠. 얘 양수죠. 여기 음수, 양 이런 식으로 가겠네요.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요. 그러니까 0 찍어야 되고 0 찍어야 되고 0 찍어야 되니까 이런 그림이죠. 그래프를 알았어요. 최대값 물어봤어요. 최소값 물어봤고 최대값만 구할게요. 아까 연우가 잘 얘기했죠? 기함수니까 최대 구하면 최소는 반대 부호거든요. 자, 미분해야 되겠죠? 미분해서 여기 얼마인지 구하면 될 것 같아요. 정말 하기 싫다, 미분. 자, 루트 4-x제곱 더하기, 자, 이거 미분하면은 2분의 1에 루트 4-x의 제곱에 마이너스 2x가 나오고, 네, 그 다음에 x 하나 있고 약분하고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고 정리하면은 이제 이게 프라임이에요. 루트 4-x제곱으로 이제 묶어주시면 4-x제곱 이게 나오겠네요. 자, x가 언제? 루트 2일 때네요. 자, 마이너스 루트 2가 여기 무조건 양수 정의역 이미 설정했어? 됐죠? 자, 루트 2일 때 대입하시면 되니까 제가 안 하겠습니다. 27번. 네, 27번도 그림을 그려볼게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3에 2의 x제곱입니다. 정의역 전체고요. 네, 우함수, 기함수 그런 거 없습니다. 네, 따라서 얘는 이 우함수인데 얘가 우함수가 아니죠. 따라서 그림 빠르게 그려보면 이런 친구랑 자, 이런 친구니까 저는 일단 계속 연습시켜 드릴게요. 자, 새로 나오는 친구는 근이 마이너스 루트 3과 루트 3에 있을 거고요. 자, 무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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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대 둘이 곱하면 무한대. 자, 얘는 0, 얘는 무한대, 둘이 곱하면 지수가 1이니까 0. 근데 플러스네요. 둘 다 플러스, 플러스 0으로 가네요. 아, 그럼 그림이 이런 그림이 나오겠죠? 물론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여기 좀 약간 똑같이 약간 이렇게 분배해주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이런 그래프죠? 그쵸? 다 되었습니다. 이 친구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했어요. 0부터 2 사이에서. 일단 여기는 0이에요. 0에서 그 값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2는요 여기 뭐 어딘가 있겠죠? 그쵸? 여기 좀 찾아볼게요. 이거 미분해야 되겠죠? 얘는 미분이 쉽죠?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이죠. 그쵸? 이거 지금 근 되는 곳이 1이랑 마3이죠? 여기 마3, 이 극값은 1이군요. 그러면은 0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내려갔다 올라가겠네요. 그쵸? 2에, 여기 2라 치면은 자, 1에서 최소, 2에서 최대 나오겠네요. 그쵸? 네, 우리는 얘만 구하면 되는 거였으니까 문제를 빠르게 할 수도 있겠죠? 그쵸? 네. 곱하면 일단 음수 중에 하나여야죠. 1번 아니면 2번이어야죠. 네, 나머지는 양수가 나올 수 없죠? 넘어가겠습니다. 30번 할게요. 아, 30번 문제를 이제 <clears throat> 보시고 별표를 하셔도 되는데 30번 같은 게 이제 어떤 문제냐? 구배함수로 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니네가 봐도 왜 그런지 알겠죠? 구배함수가 아니거든요. 자, 이 함수 보세요. 더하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원래 했던 대로 맨 처음에 알려드린 대로 미분해서 증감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배함수가 아닌 애들이 가끔씩 튀어나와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일단 정의역 먼저 설정할게요. 기함수, 우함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런데 기함수, 우함수 있을 리가 없죠. 따라서 미분 바로 할게요. 정의역 그러니까 정의역 찾았고 우함수, 기함수 찾았으니까 f' 바로 찾아야죠. 1 마이너스 lnx 빼기 1 이니까 마이너스 lnx가 f'이군요. 아, f'은 그리기가 쉽겠다. 이렇게 그려지겠죠? 따라서 1의 왼쪽 양수 음수니까 원래 함수는 자, 어떻게 되겠어요? 1을 x는 1을 기준으로 그 전엔 증가하다가 감소하겠죠? 그쵸? 이런 그래프인데 뭐 당연하게도 지금 얘가 보면은 얘 때문에 x가 0에 가까워지면 그냥 마이너스 무한대 그냥 받겠죠? 그쵸? 이제 양수일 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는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무한대. 아니, 무한대 집어넣으면 뭐가 돼? 무한대고. 아, 몰라? 대충 하자. 이렇게 나왔는데 문제에서 어차피 그때 물어보지 않겠어요? 이 구간 사이에서. 네, 찾아볼게요. 자, 일단은 볼게요. x가 알파일 때니까 x가 1일 때 최대값 같겠죠? 그리고 x가 베타일 때 최소값인데 최소값은 여기가 그러니까 exponential 분의 1이랑 exponential의 제곱이 있을 건데 이거 두 개 구별이 안 가요. 다 집어넣어 보라는 얘기입니다. 집어넣어 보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 2분의 2 마이너스 2, 여기가 여기 y값 2제곱 집어넣으면 2제곱에 마이너스 2, 2제곱 마이너스 2니까 아, 얘는 음수가 이거네요. 그쵸? 이게 나오거든요. 자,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당연히 이 친구가 더 작으니까 얘가 최소값 같겠네요. 이게 최소값 마이너스 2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X가 2의 제곱일 때 최소값.
그죠? 네, 알파는 x가 1일 때입니다. 정답은 4번이겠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어요. 34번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숙제가 많이 없으니까 다음 시간까지 잘 해오시고, 속도가속도 다음 시간에 할 수 있겠네요. 자, 일단 할게요. 34번 사전연산을 다음 시간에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나와버리는 바람에 오늘 하면서 약간 문제를 조금밖에 못 풀게 되었네요. 자, fx가 x 코사인 x 마이너스 sin x이고요. 얘 역시 곱도 아니고 그러니까 바로 정의역 먼저 찾을 건데 줬고요. 우함수 기함수 딱히 따지기가 힘들 것 같은데 기함수네요. 지금 보니까 얘가 기함수예요. 우 곱하기 기는 기, 얘는 원래 기, 전체 기함수네요. 근데 알 필요가 없어요. 0 이상이라서 0의 왼쪽 볼 일이 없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습관 들이시면 좋아요. 자, f'x가 이제 미분하면은 코사인 x 마이너스 x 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x니까 쉽게 나왔어요. 마이너스 x 사인 x입니다. 중요한 게 이거 는 0을 구하다 보면은 이건 중요한 거예요. f'x는 0을 구해야 그 값을 구하잖아요. 얘를 하다 보면 마이너스를 이제 귀찮으니까 없애는 짓을 한단 말이에요. 이러면 f'x는 원래 이건데 얘를 없애버리면 f'x의 반대 부호가 나오게 되면서 극대극소가 뒤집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f'x 훼손하지 마세요. 이거 실수 진짜 많이 하거든요. 아, 저도 한 번쯤은 해본 적이 있고요, 어렸을 때. 그러니까 prime x는 훼손하지 마세요. 말씀드렸어요. 는 0 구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음수 약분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자, 어찌되었든 문제에서 최소값 구하라고 했는데 다행히도 자, 이 범위에서 이 친구 항상 양수입니다. 양수니까 얘만 보면 되는 거예요. 사인 그래프는 이제 이렇게 마이너스 사인 그래프에 그려지겠죠? 2파이까지. 눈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는 양수니까 요 범위에서 x는 상관이 없고 얘네들만 문제가 생기는데 이 친구들이 이렇게 그려지니까 아, 파이에서 극소값을 갖겠구나를 알 수 있겠죠. 네, 근데 이 친구가 만약에 계속 그려졌으면은 이렇게 그려지고 있었을 거예요. 0에서도 네, 아, 0에서는 아니다. 이거 좀 어렵네. 0에서는 아니네. 2파이에서만 극값이고 0에서는 극값 아니네. 이렇게 그려지는데 이런 것도 나중에 디테일 한번 볼게요. 어찌되었든 아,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 문제가 물어보는 건 0부터 2파이까지만 물어봤고 여러분들 0부터 2파이 사이의 최소값은 파이에서 나오더라만 구하시면 되는 문제니까 자, 파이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빵 마이너스 파이 되었죠?
네, 자, 숙제는 37번까지고요. 몇 개 없으니까 여기는 좀 열심히 다 그려보면서 해주세요. 웬만한 곱의 함수는 다 그리려고 하세요. 지금부터 그리는 거 연습 안 하시면 진짜 큰일 나요. 여태까지 수투 잘 안 그려서 잘 못 봤어요. 이번엔 그려야 돼요. 부탁입니다. 되었죠? 수고하셨어요.